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하원이입니다. 오늘은
이것도 오고 약간 그런 것도 있는 거예요. 민주주의 정수를 보면서 아니 길려고 그래.
토리 집인데요. 제가 그림 그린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존심이 있어.
얘는 돼지고요. 얘네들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과자가 포스틱이라고 이렇게 생긴 과자가 있어요. 요거는 사탕이고요. 요건 막대사탕이고 요건 트리고요. 트리 서비스. 바로 눈사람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컵이랑 샌드위치고요. 이건 딸기입니다. 접시 위에 올려진 딸기. 이거는 저희 아빠가 설거지하고 나서 숨쉬는 모습. 이거는 저희 집에 있는 문어 인형이랑 문어 인형이고요. 이거는 화난 문어 인형. 이거는 야옹이 바비. 얘는 우리 집에 있는 물고기고 이건 우리 물고기 바비입니다. 이거는 제가 먹는 유산균 곰돌이 젤리고요. 이건 할머니랑 저입니다. 이거는 저희 강아지 토리고 이건 토리고 받는 건데 토리한테 뭘 해주고 싶은데 토리! 토리 왜 여기 갇혀있어? 어. 뭐야? 너 안 들고 간 거였어? 아우 진짜 어떡합니까? 어떡해 어떡해. 그리고 이거 제가 새로 샀어요. 토리라고.
그리고 나중에 아이가 세상에 나오고 유전자 검사한 후에 내 아이인 거 확인되면
옳지. 맞아.
왜?
그때 다시.
왜?
맞아.
왜? 뭐가 맞아?
거봐라.
이거 신사와 같이거든요.
그만해. 너 그렇게 계속 찍으면 나중에 핸드폰 못 쓴다. 꽉 차서.
걱정할 거 하나도 없어. 회장님 기억 다 안 돌아왔어. 파편적인 일부분만 돌아온 거야. 그러니까 쫄 거 하나도 없어 그냥.
설아야, 야, 너 언제 왔어?
응, 나 좀 전에.
왜? 무슨 일 있어?
아니, 나는 그냥 엄마표 고추장에 이거 밥 먹고 싶어가지고 왔어. 엄마 뭐 먹어? 삼겹살? 엄마, 삼겹살 좀 구워봐. 이거 비빔밥이랑 같이 먹어. 알았어, 알았어. 엄마 얼른 구워줄게.
너 정말 별일 있는 거 아니지?
아유, 별일은 무슨.
너무 기대고 불편하지?
나 아이 가졌다고 회장님이 엄청 잘해주셔.
조 실장, 지금은 뱃속의 아이를 미끼로 저러지만 시간은 네 편이야. 그러니까 아이 태어날 때까지 기다려보고 그때 가서 모든 걸 결정해도 늦지 않아.
내 아이가 아닐 수도 있지만 내 아이일 수도 있다는 생각 때문에 괴로워요. 태어나기도 전에 아이가 자신의 존재를 부정당한 걸 나중에 알게 된다면 얼마나 비참하겠어.
영구가
너무 착해 빠졌어. 회장이라는 것이.
이 모든 게 내가 기억을 하지 못해서 일어난 일이야. 대체 왜 기억이 안 나는 걸까?
나 저 아저씨 마음에 들더라.
왜?
나도.
이 아저씨 말고 여기 이 아저씨 친구. 이 아저씨 회장님 친구. 얘 마음에 들더라. 얘 말고.
집 근처 안 나오겠다.
어머, 술 취했나봐.
단단히 보고 싶어서.
자, 저희는 이제 나갑시다. 토리계단 두두두두두두두두. 이 영상 끝나면 저거
우리들은 이거 되게 좋아해요.
뻥!
우리들이 가장
제가 축구를 좀 잘하거든요.
한 팩씩 사주거든요. 딱딱 사줘. 싸우지 마.
어샤, 우리 귀여운 털이랑 같이. 어샤, 빵, 어샤.
지금 또
자.
먹죠.
오!
잘 먹는데 여기 싸우면서 막 서로 엄마가 나눠주는
뛰지 말라고 합니다.
왔느니 자꾸 막 싸우고
오늘은 발레를 나랍니다.
이렇게 갖고 싸우고.
냠. 자, 다시 신사와보 아가씨.
못 먹고. 아이고.
어머니가 왔어요.
문 닫아.
애들 그러고 있어. 애들 좋아하지 뭐.
여기 무슨 오락방이야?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아이들 부모인 사장님도 같이 있고 그러니까 속상한 사장님.
사람만 따라다녀.
아, 얘 나랑 같이 공놀이 하라고 한 거야?
데리고 나가서 공부해.
알았어? 나도 신사와 아가씨 보고 싶었는데. 오케이. 오빠, 비켜.
너 그렇다고 발로 차냐?
얼른 닫아.
보고 싶어서 온 거잖아요. 회장님, 전 언제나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요. 그러니까 저 보고 싶거나 만나고 싶으면 언제든지 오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만 찍어.
전 회장.
구독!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안녕!